안녕하세요. 고구려 박사입니다. 어, 독해로 문제를 어떻게 풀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어떤 문제든지 문제 유형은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맞는 이야기인지 틀린 이야기든지 어, 두 가지밖에 없어요. 우리가 맞는, 맞는 것을 우린 일치 혹은 긍정이고, 맞지 않는 것을 불일치 혹은 어, 부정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어, 물론 뭐 답이 힘들긴 할 수 있겠지만은 기본 구조는 간단하다는 거예요. 이 기본 구조를 익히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간단하게 말하면 이런 거죠. 이 가, 지문 가가 있고 지문 가가 있으면 이것이 같은 것이 여기 이쪽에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 같은 게 답이 나오면은 그게 바로 답인 거죠. 일치하면 그게 바로 답이에요. 또 물론 있잖아요. 답이 나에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것을 차-, 같은 걸 찾거나 여기에 있는 것을 같은 것을 찾는 것이 일치 문제입니다. 또 이와는 달리, 어, 일치하지 않는 것을 찾는 경우 있죠. 이거 보통 부정문으로 되죠. 뭐 뭐 하지 않는 것은, 적절하지 않은 것은, 생각이 다른 것은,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면 그게도 역시 뭐예요? 다른 것은 모두 맞고 한 개는 일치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면 문제 풀 때는 일치하는 것을 빨리 찾거나 불일치하는 것을 빨리 찾아야 되지, 찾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정신없이 문제를 풀면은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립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버릇을 들여야 돼요. 적당하게 고르는 게 아니라 명쾌하게 고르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럼 명쾌하게 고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용의 파악을 빨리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이천이십일 학년도 대학 수학영역 유월 모의고사 생활과 윤리 문제 일 번 문제입니다. 여러분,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중요한 것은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가나의 입장으로 가장 적절한 것 했으니까 여러분은 가부터 먼저 보세요. 문제 풀 때 늘 뭐냐면, 어, 가를 보고 가를 풀고 그 다음에 나를 보고 나를 푸세요. 그 다음에 가나를 보세요. 어, 그렇게 해야지 문제가 풀기 쉽습니다. 아니면, 어, 약간 다르게 풀 수도 있어요. 예. 다르게 푸는 방법이 있는데 여러분 가장 기본적인 방법을 익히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문제를 한번 여러분 풀, 풀어보시는 거예요. 다 읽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럼 시간이 걸릴 수 있어요. 가 풀고 가에 대한 이야기, 나 풀고 나에 대한 이야기. 우리 가나를 다 한 다음에, 어, 이것을 풀면 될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여기에 나오는 것을 여기에서 선지에서 빨리 찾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 그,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 뭐 하냐면 위에 있는 내용, 가와 나에 있는 내용을 빨리 파악해야 됩니다. 근데 이제 독해가 안 되는 친구는 이 파악이 안 되는 거예요. 그 말이 그 말 같은 거예요. 그래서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독해가 안 되는 친구는 지식이 있다 하더라도 생활과 윤리가 되게 어려워지는 거죠. 생활 윤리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뭐냐면은 말 뜻을 잘 모르니까 되게 어려워지는 거죠. 이 지식의 문제가 있고 독해의 문제가 있는 거죠. 아시겠죠? 그러니까 독해라는 것은 이해하는 것이죠. 자, 이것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거를 한번 읽어봅시다. 자, 이게 기본적으로 뭐에 대한 이야기인지 알아야 돼요. 이게 윤리학에 대한 이야기죠. 그렇죠? 윤리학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이 글을 읽으면서 단위를 끌, 그 단위를 끊을 줄 알아야 돼요. 얘는 어때요? 일상생활에서 제기되는 다양한 환경과 관련된 다양한 문제예요. 자, 그럼 보세요. 여기서 이야기가 이렇게 여기까지가 끊어져요. 이렇게. 물론 여기서 끊을 수도 있어요. 덩. 그러니까 여기 뭐가, 뭐가 되냐면 이게 하나의 이야기예요. 하나의 이야기. 그 다음에 얘와 관련된 연결시키는 거죠. 다양한 도덕적 문제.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도덕적 문제죠. 그 다음 세 번째가 뭐냐면 도덕적 원리를 적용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실천적 지침을 제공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것을 한번 실제로 연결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를 만약 가를 읽었다면 가를 읽어야 되잖아요. 아, 뭐에 대한 이야기는 윤리학의 핵심적인 과제에 대한 이야기예요. 언뜻 보니까 뭐예요? 모두 뭐예요? 핵심 과제에 대한 이야기죠. 그러니까 이거는 신경, 이 전체가 윤리에서 말하는 핵심 과제가 뭔지, 과제가 뭐죠? 과제란 말이 조금 어렵잖아요. 여러분, 과제는 해결해야 될 문제, 이런 뜻에 가깝죠. 해결해야 될 문제. 윤리학에서 핵심적으로 다룰 문제, 이렇게 해도 상관없고요. 자, 그럼 보세요. 여기서는 세 가지 거죠. 삶의, 삶의 구체적인, 이건 한 덩어리죠. 삶의 구체적인. 그 다음에 도덕 문제, 그 다음에 해결. 이렇게 세 가지가 이야기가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이걸 읽어서 이게 말이 무슨 말인지를 알아야 되겠죠. 일상생활 속에서 제기되는 생명, 환경 등 이게, 이게 뭐에 대한 이게 뭐에 대한 이야기입니까? 삶의 구체적인 삶의 구체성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에 뭐예요? 도덕적 문제란 말이 있죠. 그 다음에 뒤에 뭐예요? 적용한 실천적 지침, 이게 해결이죠. 답이 일 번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실제 독해만 제대로 하면 이게 한 그렇게 시간 많이 걸리지 않아요. 이게 만약에 답이 뒤에 오 번 정도가 아니고 일 번 정도에서 있으면은 몇 초 안 걸리죠. 그쵸? 자, 가를 읽는데 몇 초 걸릴까요? 그쵸? 가 읽는데 얼마 걸릴까요? 그 다음에 나를 읽으면서 이렇게 맞추는데 몇, 이게 습관이 되면 금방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안 해본, 독, 이런 식으로 안 해본 친구들은 굉장히 어려운데, 이렇게 해본 친구는 이게 굉장히 쉬워요. 이해가 되시나요? 여러분, 물론 그 여러분이 문제를 풀 때 이렇게 풀어도 돼요. 아, 일 번을 읽어보니까, 아, 가를 읽어보니까, 아, 이거 실천윤리학이네? 그 다음에 뭐예요? 일 번을 읽어보니까 이거 실천윤리학이네? 답이 일 번. 이렇게 이제 풀 수도 있겠죠. 근데 이것은 이제 어떻게 보면 개념 혹은 지식, 암기로 푸는 거죠. 그렇게 필요 없이 독해만으로도 풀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게 독해가 안 되면 이게 읽어도 무슨 말인지 모르면 이게 실천윤리학인지 아닌지 구분이 안 되는 거죠. 그렇잖아요. 그러면 이게 뭐 메타윤리학인지 기술윤리학인지 이론윤리학인지 감이 안 올 수 있죠. 여러분 그렇게 어, 실천윤리학인지 메타윤리학인지 기술윤리학인지 이론윤리학인지를 구분해서 답을 찾는 방법도 있어요. 물론 그건 지식으로 푸는 거죠. 근데 어차피 지식도 뭐냐면 그게 인지 아닌지에 독해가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독해로도 풀 수 있는 거죠. 자, 이해가 되시나요? 예. 여러분 저희는 이제 지식으로 푸는 게 아니라 독해로 푸는 방법을 할 거기 때문에 어, 이번 시간에는 그 독해로 풀면, 푸는 방법을 이야기하면서 어, 지식으로, 지식이 어떻게 상관없는지를 제가 이제 설, 설명하는 거예요. 자, 이해가 되시죠? 자, 독해로 어, 풀 수 있습니다. 자, 제 말은 뭐 푼다는 게 아니라 읽고 이해 안 되는 친구들을 위해서 독해력을 증진시키기 위한 것이니까 여러분들은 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